그리고 혹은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죠. 우리는 우리 얼굴을 거울에 비춰봄으로써 얼굴에 혹시 뭐가 묻었는지는 아는지, 그리고 오늘 사람들을 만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을 당치 않는지 이렇게 한번 돌아보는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또한 우리에게는 육신의 거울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아상을 비춰볼 수 있는 거울들이 있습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자기 자아상을 비춰보는 거울로 다른 사람들의 판단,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보는가에 기준을 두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기쁠 때도 있지만 그보다 더 많은 때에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의 평가와 판단 때문에 괴로워하고 잠을 이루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내가 불완전한 것처럼 그들도 불완전한데 불완전한 그들의 평가 때문에 늘 불안전하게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보통의 사람들 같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릅니다. 우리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를 깨끗게 하심으로 우리는 하나님 보실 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거울에 비추어 볼 때 우리는 영광스러운 존재입니다. 오늘 본문이 바로 그 말씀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하신 그 눈, 하나님이라고 하는 영광스러운 그 거울에 비춰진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첫 번째로 3절에 보니까 면류관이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들린 아름다운 면류관이라는 이 표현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고 계시고 얼마나 높여주시고자 하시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표현은 우리가 신약 성경에서도 만날 때가 있죠. 특별히 빌립보서 4장 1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주 안에 서라라고 하면서 그의 동역자였던 빌립보 교회에 이렇게 편지를 하며 문안 인사를 했습니다. 그럼 바울이 사랑하는 동역자에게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는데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런 표현을 하신다고 한다면 그 효과와 그 의미는 여러분 몇 값을 더한 것입니다. 믿음으로 주어진, 우리가 믿음으로 받은 가장 위대한 선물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신분이 바뀐 것입니다.
죄인이었던 우리를 의인 삼아 주시고 버림받을 수 있었던 우리를 다시 거두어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런 놀라운 신분의 변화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얻은 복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신분을 변화시켜 주시는 그 은혜에 그치지 아니하시고 또한 거기에 걸맞는 모습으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주신 귀한 신분이 무엇입니까? 헵시바라 하였습니다. 4절 말씀에 보니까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뷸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에서 헵시바라는 말은 쉽게 말하면 나의 기쁨이 그녀에게 있다. 다시 말하면 너는 나의 기쁨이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 스스로도 우리 자신에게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이 나를 보시면, 이런 모습을 보시면 얼마나 싫어하실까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자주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말씀해 주십니다. 너는 헵시바라. 너에게 내 기쁨이 있다. 너는 나의 기쁨이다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여러분, 그뿐만입니까? 또 우리를 신부라고 불러주십니다. 5절 말씀해 보십시오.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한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하나님이 우리를 신부라고 불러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아까 읽었던 3절 말씀, 4절 말씀에 뷸라라고 하는 단어가 있는데 뷸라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결혼한 여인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 이 사회에서는 여인에게 있어서 가장 큰 영광은 결혼하는 것이고 또 그 태에서 자녀의 열매를 맺는 것이었습니다. 너는 예전에 이혼당한 여자였거나 버림받은 여자였거나 그리고 네 태에서 남편이 함께하지 못함으로 생산할 수 없는 여자였으나 너는 이제 결혼한 여인, 아니 나의 기쁨, 나의 신부이다. 너는 헵시바요 뷸라다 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 어떻게 저 같은 사람이 주님의 그 놀라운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우리의 연약하고 부끄러운 손을 잡아주시며 아니다, 너는 나의 헵시바요 나의 뷸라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렇게 신분을 변화시켜 주시고 또 이런 위로를 해주시는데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분과 이 놀라운 이름에 맞게끔 살아갈 수 있도록 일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쉬지 않으시고 잠잠치 않으시고 세상의 어떤 열정보다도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사랑의 열정으로 이 일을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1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1절 말씀을 보십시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내가 시온을 위하여, 나의 딸 시온, 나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나는 잠잠하지 아니하겠다. 나는 나의 딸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하겠다라고 하나님께서 선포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창조는 믿는데 하나님의 섭리 그리고 만물을 보존하시는 하나님의 그 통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전통적으로 우리는 이신론자들, 자연신론자들이라 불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신론자들은 아니지만 때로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 마치 그들의 어떤 신앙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만 덜컹 해놓으시고 우리에게 신경 쓰시도 않으시고 떠나 있는 분으로 우리가 생각하고 여러분 좌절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떠나신 분이 아니십니다. 창조하셨을 때의 그 사랑과 열정으로 잠잠치 않으시고 지금도 쉬지 않으시면서 여러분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보존하시고 통치하시고 인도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되십니다. 그 하나님의 열심이 어떻게 한다 하였습니까? 우리가 읽었던 6절에서 9절까지를 보면 하나님의 열심이 또한 파수꾼을 세워서 우리를 지키신다 하셨습니다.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주야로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얻은 양식, 우리가 믿음으로 얻은 삶의 포도주를 완악한 세상에서 빼앗기지 않도록, 우리가 믿음으로 얻는 주님 안에서의 열매들을 우리가 능히 누릴 수 있도록 대적들로부터 우리의 인생을 보호하신다 하셨습니다. 파수꾼을 세우셔서 그가 졸지 않도록 끊임없이 깨우쳐 주심으로 우리를 지키신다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영원히 죽지 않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연약한 존재로 내버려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신 우리 삶에, 우리의 생명의 파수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분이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신분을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께서는 승천하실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예수님이 행하신 이 일을 우리가 까먹을까 봐, 우리가 잊어버리고 좌절 가운데 또 빠질까 봐, 이 세상에, 이리 같은 세상에 유린당할까 봐 우리에게 또 파수꾼을 보내주셨죠. 누구십니까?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주님의 말씀을 떠올리게 하시고 이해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리고 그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게 하시고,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기도하시는 그 사랑으로 함께 주시지 않습니까? 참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잠잠히 계시거나 쉬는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늘 깨어 계시고 졸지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며 우리와 함께 뛰어주시는 인자하시고 자비 많으신 능력의 아버지 하나님이 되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깨달을 때 여러분, 우리의 삶에 새 힘이 솟습니다. 그 새 이름으로 말미암아 새 능력을 가지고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시면서 또한 우리에게 먼저 누리고 그 은혜를 누리고 사는 자로서 역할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십니다. 그것이 바로 10절에서 12절까지 마지막 내용입니다. 여러분, 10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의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하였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많은 불신의 이방들, 열방들이 돌아오는 길을 수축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그들이 올 수 있는 길이 되어라. 먼저 은혜를 누리고 있는 너희가 그들이 어디로 갈지 모를 때 그들의 방향성을 보여줄 수 있는 기가 되어라, 깃발이 되어라, 기치가 되어라고 우리에게 엄중하게 명령하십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우리가 승리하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깃발로 그렇게 꽂혀진 삶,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깃발로 세워지는 삶, 헌신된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헌신과 믿음 생활이 처음에는 저들에게 놀림거리나 비난거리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처음에는 자기들이 믿는 바와 다르고 자기들이 생각하는 세상의 원리와 다르고 그래서 우리를 미련한 자로 손가락 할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거룩한 위치를 지키고 세상의 원리와 세상의 공식이라는 거울에 비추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우리를 신부로 불러주시고 헵시바라 불러주시고 면류관으로 불러주시는 그 하나님의 거울에 비친 내 모습 속에서 자신의 신분을 발견하고 확신 가운데 살아갈 때 미련했던 저들도 깨우침을 얻게 되어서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역할이 뭐라고요? 저들이 돌아올 수 있는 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저들이 어디로 갈지 모를 때 저들의 방향성을 알 수 있는 깃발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신분을 변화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인류를 구원하시는, 불신자들을 구원하시는 이 영광스러운 구원 사역의 동역자로 세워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처음에는 우리를 조롱하였지만 비난하였지만 저들은 오히려 우리를 칭송하게 될 것입니다. 12절 말씀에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않은 성읍이라 하리라. 여러분, 이 말씀은 저들의 판단이 바뀌어졌다는 말씀이 아니라 판단이 바뀌어질 뿐만 아니라 그들이 구원을 얻게 될 때 우리를 칭찬하면서 참으로 당신은 거룩한 백성입니다. 참으로 당신은 찾은 바 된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백성입니다 라고 우리를 더러 칭송하게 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우리 자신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원리와 자랑으로 나를 비춰보지 말고 창조주 하나님 안에서 그의 면류관이요 기쁨이요 신부인 나 자신을 바라봄으로 이제는 숨는 자가 아니라 드러난 자요 흔들리는 자가 아니라 견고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위해 파수꾼을 세우셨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우리 생명을 파수하셨고 그리스도는 성령 하나님을 보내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파수해 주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쉬지 않고 잠잠치 않는 열정이 우리의 삶의 원동력, 꺼지지 않고 지치지 않는 힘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믿음으로 살고 이 믿음에 합당한 길을 수축하는 인생, 저들에게 깃발이 될 수 있는 복되고 영광스러운 삶을 누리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You are worthy, King of kings, Lord of lords, you are worthy.